우와. 이건 그러면 어디서 가지고 온 거예요?
아, 요건 이제 그 우리나라 경남 하동, 경남 하동에서 일주일에 2번씩 냉장차로, 시들지 않게 냉장차로 해서 저녁에 가지고 옵니다.
네.
판다들이 사실은 1년에 가장 많이 먹고 좋아하는 대나무가 이 설죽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저기 있는 건 이제 맹종죽. 어?
이거 맞으면 아프겠다.
네, 한번 만져보세요.
아, 나 또 맞아보세요라고 하자. 사람도 여기 안에 걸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먹지 못합니다.
아, 진짜 먹어볼라 했는데 궁금해가지고.
아, 드셔보실래요?
이거 먹어봐도 돼요?
네, 그건, 예, 씹어서 드시면.
응? 되게 식감이 거칠어요.
네, 거칠죠.
투박해요. 저는 되게 촉촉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이게 맛있다. 이게 향긋하고 단맛이 난다고요?
이게 왜 설죽인지 아세요?
안녕하세요. 워터우가 왜 근데 워터우예요?
아, 그게 그 곡류, 곡류 사료로 만든 빵을 워토우라고 해요, 중국말로.
아, 곡물 사료를 워터우라고 해요?
빵을 만든 거, 빵을.
아, 빵, 아, 빵. 근데 이거 사람이 먹어도 되겠네요?
그러면 안 드셔보셨어요, 아직?
<laughs> 오늘 판다를 처음 만났는데.
아니, 저는 아침에 이렇게 출근하면 아침을 집에서 못 먹고 오면은 모닝커피랑 함께 워토우로
<laughs> 네, 워터우 한입 하고 시작하세요. <laughs> 워터우를요? 와우.
일단 0점을 잡고 용기.
네.
얘를 640g을 붓는 거예요.
보셨어요, 선생님?
아우, 잘하셨어요.
보셨어요? 한 방에 넣는 거 보셨어요?
잘했습니다.
1g의 오차도 없는 거 보셨어요? 정확히 보셨죠?
잘했어요. 네. 이제 0점을 잡고 다시 640.
보셨어요?
아, 네.
<laughs> 보셨어요?
딱 좋습니다. 딱 좋아요.
보셨어요?
이거 보통은 잘 못하는데.
저 이런 거 되게 잘하거든요. 보셨어요?
네, 잘했습니다.
보셨어요? 10이요?
네. 계란은 이제 4개씩 4개씩 넣는 거예요. 일단 어떻게 넣냐면, 하나.
한 손가락 이거 있어 보인다.
이 계란은 왜 넣게 되냐면, 야생에서 판다들은 동물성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를 하냐면, 아까 나무 잘 올라가는 거 보셨죠?
네. 네. 네.
나무를 잘 올라가기 때문에 그 나무 위에서 새집 같은 걸 발견하면 거기서 새알을 꺼내 먹거나, 그리고 이제 그 작은 곤충들 같은 거를 이렇게 먹는데, 그렇게 동물성 단백질을 맞추는데, 그걸, 그렇죠.
여기선 줄 수가 없네요.
그래서 계란을 7% 넣어서,
한꺼번에 해야 되나, 두 번? 아니면.
아직 여기 굵은 거 이거 다 깨줘야 된다고, 이걸. 여보세요?
네.
여기 굵은 거를 다 깨주세요.
아니, 어깨가 아파가지고 조금 쉬고 있었어요.
원형으로 이쁘게 만들었어요. 4시간 동안을 쪄서 만들어진 모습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
아, 빵! 그냥 빵 같아요, 빵.
뭐 한번 맛 한번 보실래요?
아니요?
맛있어요. 생각보다 고소해요.
근데 그거 아세요? 막상 동물이 먹는 걸 먹어보라고 하면은 약간 허름직한 거?
아니요. 오히려 동물들이 먹는 거는 최상품을 써요.
더 좋은 거 있어요? 아.
오래 씹어보세요. 오래. 되게 고소하죠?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 아니에요, 지금?
그럼 진짜 너무 많이 먹어본 맛이에요.
아니, 최근에도 먹었는데.
뭐예요? 최근에도요?
오늘 아침에. 이거는 저희 와이프가 건강식이라고 아침에 챙겨주는 거라서 맛 좀 보시라고.
아. 우와, 감사합니다.
네, 드셔보세요.
저 빵 좋아하는데.
네.
건강식. <laughs> 네.
괜찮아요? 네.
떡맛 난다. 떡 같다, 뭔가 느낌이.
오늘 아침에 뭘 드셨나요?
맛이 똑같아.
판다들이 아까 눈밭에서 막 떼굴떼굴 구르는 거 보셨잖아요.
네. 봤죠, 봤죠.
그래서 막 구르고 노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굴을 파주면 그 굴 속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재밌게 놀아요.
네.
그래서 60cm, 60cm, 그 다음에 높이는 한 70cm.
아, 많이 파야 되네.
요 정도를 파야 판다가 지나다닐 수가 있거든요.
아, 그쵸. 그 아이들의 몸무게가 있으니까, 그래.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제
아.
굴을 쭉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뚫자고요?
러바오! 아까 제가 저기 밟고 지나갔거든요. 그 냄새 맡나 보다. 러바오, 저기 들어가.
러바오, 들어가 봐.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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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소름 끼치는 거. 나도 저렇게 해서 들어갔거든요. 저렇게 해서 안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들어갔거든.
지명 씨하고 똑같이 들어갔네.
나 제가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자세가 똑같아요. 러바오, 옳지, 착해.
나왔다, 나왔다, 갖다 나왔어.
라바오, 라바오, 이리 와. 나 좀 보고.
아이고, 아이고. 눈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 눈을 하나.
눈 하나 들고.
눈은 가지고 나왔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 라바오 이뻐.
신나. 그거 내가 만들었어. 내가 너한테 주는 2019년도 선물이라고.
위로 올라가 봐, 이제.
지금 러버, 와! 러버 그거 부셔도 돼, 이제. 저는 판다를 태어나 처음 봤는데 너무 많은 것을 알게 됐고 우리 강아버지님께 너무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라오바오 때문에 저 2019년도가 진짜 우수 대통이 날 것 같아요. 진짜.
저도 오랫동안 사육사를 했지만 또 그 기간 동안 동물들이 저에게 많은 행복을 줬어요.
네. <gasps>
그래서 저도 동물을 위해 노력하지만 동물들도 저에게 평생 소중한 추억들을 많이 선물한답니다.
네. 진짜 감동받았습니다. 2019년도 진짜 강아버지님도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이 좋은 기운을 드릴게요.
아우, 감사합니다. 지명 씨도 행복하세요?
<laughs> 와!